후반부에 접어든 이천십구 PKL 페이즈 투 생존 경쟁의 윤곽이 서서히 드러나고 있는 가운데 이 한마디를 하고 싶네요. 피케이엘이란 여러 팀이 박터지게 싸우고 아프리카 프릭스가 최종적으로 국제대회에 나가는 리그다?
뭐 딱히 각오는 뭐 세계대회는 갈 거고 뭐 편안하게 저희 응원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에로의 형제팀의 분전에 힘입은 걸까요? 아프리카 프릭스 페이탈이 사 주차 데이 투 경기에서 일, 사 라운드 치킨 획득에 성공!
아, 봤어요, 봤어요. 아프리카 프릭스 페이탈! 오늘 두 번째 치킨을 가져가는 페이탈입니다.
이번 시즌 첫 데이 우승을 차지하면서 상위권으로 뛰어올랐습니다. 특히 이날 페이탈에게는 운도 많이 따라줬는데요. 사 라운드 남쪽 지역으로 자리 잡았을 때 밀리터리 베이스로 뜬 블루 존 표시. 아마 이때 아프리카 프릭스 페이탈 선수들은 아싸, 오늘 되는 날이다! 라고 생각하지 않았을까요?
오, 사, 삼, 이, 일.
자, 테메리아에게 붙을지! 테메리아! 자기장 아래쪽입니다.
아, 역시.
자기장의 신이 외면했습니다. 기도가 부족했고요.
PKL 페이즈 투도 후반부에 접어들면서 하위권 팀들에게는 서서히 떠오르는 단어가 있죠. 바로 피케이씨로의 강등! 강등만은 피하고 싶은 하위권 팀들의 반란이 일어났습니다. 이천십구 PKL 페이즈 투 삼 주차 데이 쓰리 경기. 이날 경기가 있기 전까진 디피지 다나와의 순위는 십구 위에 불과했는데요. 마, 우리가 데이 우승이 없지 실력이 없나? 마지막 사 라운드에서만 십이 킬 치킨! 이날 하루에만 삼십일 킬을 쓸어 담으며 오십 포인트로 팀 쿼드로를 제치고 첫 데이 우승을 차지했습니다. 디피지 다나와에게 아쉽게 밀리긴 했지만 중위권에 머물던 팀 쿼드로 역시 이날 일, 이 라운드에서 연속으로 치킨을 먹는데 성공!
쿼드로! 기절! 기절! 알파 혼자 알파 혼자! 그런데 팀 쿼드로! 이연 치킨 달성! 야, 진짜!
오랜 부진을 만회하면서 상위권으로 도약할 수 있는 기반을 만들었습니다. 폼이 돌아오기 시작한 피케이엘의 터줏대감 아프리카 프릭스 페이탈, 그리고 강등권에서 멀어지기 위한 중하위권 팀들의 필사적인 움직임까지. 블루존에 살아남아있는 최후의 생존자가 우승을 차지할 수 있듯이 이천십구 PKL 페이즈 투도 끝까지 가봐야 팀들의 운명을 알 수 있겠죠? 삼 주차 데이 쓰리에 펼쳐졌던 중하위권 팀들의 반격, 그리고 상위권 팀들의 클래스를 볼 수 있었던 사 주차 경기들까지 함께 만나보겠습니다. 클릭!
오?
오!
어, 저, 어, 이거 윈구사
저렇게 먹는 게 아이언 사이트 아닌가요?
네!
아닌가요?
와우!
와, 에코!
윈구사예요! 이거 카고팔이 아니라 윈구사입니다!
그렇습니다. 와, 거의 그 미션이 걸려야만 쓸 수 있다는 그 총이거든요.
그렇죠.
네, 이게 아!
어, 게다가 지금 비노까지 지금 윙구사도 윙구사고 지금 스카도 아이언 사이트예요.
야,
네,
아,
맞습니다.
이, 지금 스퀘어는 잘 가고 있어요.
오? 피오가 근처에 또 있습니다.
네, <laughs> 어, 피오가 가는 거!
오!
하필 피오가 있는 곳에 왔어요.
아,
브이에스지가 좀 눈치를 챈 것 같죠? 이 안쪽에 인원이 지금 많이 없구나. 빨리 잡아내자라는 오더가 나왔습니다.
그렇죠.
음, 네.
스타로드 선수가 내리는 건 한 명밖에 못 봤으니까 지금
자, 셋이 같이 올라오나요?
네!
같이 올라!
아!
자, 그리고 아쿠아파이브 노출됐습니다.
네, 그리고 지금 브이에스지 쪽에서 교전이 있는 동안에 디토네이터가 지나가는 쪽을 지금
어. 자, 이건 공성 능력에서도 한번 예리한 측면 한번
아, 이스포
아, 자,
아!
당합니다.
여기서 일단
자, 요것도 상당히 중요한데요. 이거 일방적으로
자, 레이지, 레이지. 와, 댕체!
아! 킬을 올리, 확정 킬을 내면 좋겠지만 아, 충분히 들어갈 수 있다라는 오더가 나와서인지 네.
아, 스타로드, 스타로드! 자, 내비. 나비. 자, 막내 기절.
아, 주고받고 하면 지금
티원이 자리 잡고 있는 음.
아!
저쪽 정면에 보이는 동산이 유일한 탈출구입니다.
네.
네.
진입로가 유일해요. 여기를 정리해야 되는데 티원이 티원이
자, 너무 많이 기다리고 있어요.
자, 아카드, 아카드!
터뜨려야죠 이건 그냥.
자,
자, 하나 더, 하나 더.
어, 아카드 좋아요.
자, 두 명 기절.
그렇죠.
아카드 이팔 좋습니다.
자, 그리고 아카드, 아카드!
아, 그런데
아.
자, 여기서. 그렇죠.
그래도 진화, 진화반이 옵니다.
자, 제프로코와 슬라코가 먼저, 아, 수류탄!
아, 뒤에서
수류탄을 던졌나요?
네, 떨어뜨렸는데요.
에더가 네.
아!
또 일 대일 구도가 됐어요. 에더에게 시야각이 안 나오기 때문에 여기서 못 잡아내면 제프로카!
와, 피코, 피코! 제프로카! 피코, 제프로카! 피코, 피코 승리!
아! 티원 무너졌어요.
그렇죠.
그 몸을 내놓는 것 자체가 굉장히 부담스러운 자리고요.
자, 위키드 맞고 있습니다.
여기서!
위키드, 아!
아! 위키드!
위키드 수류탄! 하나 더 던집니다. 위키드!
그래도 지금 위키드가 킬을 가져갈 생각이죠.
자, 이거 저
아!
아!
고춧가루 제대로 뿌립니다.
그래서 네!
대형사고!
자, 각 선수가 살아남아있죠. 아, 잡힙니다. 디피지 다나와 오 위로 탈락합니다.
이러면 딱 삼 대 구도가 됐죠.
음, 이거
음, 네.
맞습니다. 사방이 적이에요.
다 들어와요.
자, 왕관집 쪽으로 접근하는 엔투스포스입니다.
자, 쿼드로 여기서 한 번씩 견제샷 때려주면서
자, 메탈 기절 케일이 잡아냅니다.
자, 만만치 않습니다.
그렇습니다.
엔투스포스!
야, 엔투스포스도
그렇죠. 견제샷 때려줘야죠.
그리고 델타, 델타.
그렇죠.
자, 이러면서 자기장 안쪽으로.
아!
아, 케일 기절.
젠지가 눈치 보면서 지금 in circle 했거든요.
그렇죠.
네.
오피게이밍 레인저스 지금 다
아, 에코!
아, 에코 수류탄!
에코 수류탄 좋았네요.
쿼드로 사 인 스쿼드 그대로 유지되고 있고요.
아, 에코가 결국 마무리를 짓습니다. 오진엔투스포스 사 위로 마무리.
지금은 일 등을 하기가 좀 어렵다 생각이 들면 빠르게 젠지부터 정리하고 순위권. 아, 그런데
아, 젠지
아, 젠지
쿼드로가
탈락.
십일 킬입니다.
자, 그리고 디지구팔 기절.
그리고 상대방이 측면으로 돌아주는 것만 계속 체크를 해주면서 뒤에 남아있는 세 명의 선수가 아하, 알파!
아, 알파.
기캠밖에 남지 않았습니다.
네. 테메리아 기절시켰고요. 디켄 에이치피 채웠는데 근처에 에코가 있어요.
구도 자체가 구도 자체가 너무 힘들어요.
자, 에코 기절.
그래도 기캔! 기캔!
오, 디켄 아!
와! 팀 쿼드로!
팀 쿼드로. 자, 팀 쿼드로가 정말 칼을 빼들어야 될 때 빼들어서 아주 과감하게 접근했습니다.
네. 아예 진짜 잡아먹는 구도가
어, 태민!
네.
되는데요?
태민!
자, 오정재 일찌감치 잡혔습니다.
오!
그리고 로키!
아, 로키!
로키!
이야, 이거
와!
야, 네.
마치 모리 사냥하듯이!
자, 미디어 브릿지도 지금 중앙으로 지르고 있는 상황에서 밀바 쪽에서 지금 차량 쪽에 피해가 지금 있었고요.
아, 하이가 잡힙니다.
그리고 언더스로우 수류탄.
네. 자, 너무 멀리 던졌습니다. 자, 점프
아, 점프
그렇죠.
샷!
샷으로.
스틱스.
스틱스. 자, 그리고 하이 에이치피 얼마 안 남았는데요. 많이 깎였어요.
요,
네.
아, 근데 여기 싸움 난 거 제대로 캐치한 미디어 브릿지가 한번 공략 시도합니다.
라비 라비.
여기 이쪽에서 전투를 완전히 집중할 수 없긴 하거든요.
자, 저스틱스까지 왔어요.
자, 들어오는데 성공을 했지만 사격각이 일단 안 나옵니다.
네, 애쉬만 살아남아 있습니다.
자, 이거 수류탄 맞으면서 거의 끝나는 각 아닌가요?
네.
자, 미디어 브릿지도 위험해요.
자, 저스티스 수류탄.
네.
팅!
아, 애쉬 쪽 뒤쪽에 애쉬 수류탄 마무리됩니다.
거리가 거리가 아! 계속 측면 쪽에서 봐주고 있지만, 자, 여기서 뒤!
어, 김군이 뒤잡혀요. 김군이 뒤잡혀요.
자, 바로 바로 바로!
어, 김군이.
어!
일단 삼 대 이 싸움인데 피코는 기절됐습니다.
음, 티원은 막아내야 되는 입장이고요.
살리기 쉽지 않은 상황.
아, 예.
와, 이스테치 e스포츠가 에이피케이 프린스를 전멸시킵니다.
오. 그리고 붙어주는 적을 확실하게 정리를 해야죠.
수류탄 미리 던졌고요.
자, 쿼드로도 지금 삼 쿼드기 때문에 숫자에서는 밀리지만 굉장히
어?
어,
효율적인 전투를 해주고
근데
네, 스퀘어.
있어요.
쿼드로가 생각보다 잘 막아내고 있어요.
그렇습니다. 스퀘어 무너집니다.
하나 지금 까...
어, 자, 방안으로.
자, 제대로 깠어요.
아, 네, 잘못 던졌어.
아, 근데 이게
어!
잘못 던졌어. 잘, 아,
자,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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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아, 이게 창틀에 맞고 들어갈 줄 알았거든요, 저는.
그렇습니다.
아!
사각지대로 지르려고?
오, 네.
야, 지금
와, 과감한 선택입니다.
아, 근데 수류탄을 지금 쥐고 있거든요.
네.
엔투스포스 굉장히 과감한 판단이지만 글쎄요.
자, 성장, 성장. 내렸어요.
야, 위험해요!
인디고 에이치피. 아! 엔투스포스.
위험해요!
자, 로키와 지금 디토네이터 붙어 있어요.
그리고 위키드를 살려서 지금 디토네이터가 한 번 더 볼 수 있긴 해요.
자, 건물 앞쪽으로 아, 커파이브.
여기서! 아, 놓쳤어요. 소리를 놓쳤습니다.
아, 남겨놨네요 또.
네. 그렇습니다. 이 위키드는 인디고에게 잡혔습니다만.
근데 엔투스포스 저항이 만만치가 않아서
그렇습니다.
음.
그런 위치인데요.
자,
오, 자, 이 지역, 이
네, 지금
근데 막내가 뭐, 막내도 다가와요.
지역, 이 지역, 이 지역, 이 지역!
막내도 아, 교통사고, 교통사고, 교통 아, 각이 먼저 누웠습니다.
아! 여기서!
자, 그리고 이스테츠 e스포츠 탈락.
인디고가 히카리, 아쿠아파이브 히카리 정리를 하면서
와, 디토네이터 탈락입니다.
이러면 티원이 웃죠.
네!
그렇습니다.
이 둘이서 이렇게 싸워주면 티원은 지금 전력을 유지하고 있잖아요.
자, 이노닉, 아, 팀 킬 나왔어요.
아!
팀 킬 이노닉스.
들어오는 스타로도 보면서 큰 그림 그리면 돼요.
어유, 수류탄, 어유, 피 같은 수류탄인데.
아! 아! 예.
아, 근데 너무 좁아요.
네.
나올 곳이 정해져 있고 끝. 아,
아, 로키 마무리됩니다.
음.
자, 자, 어, 연막탄 일부러 뿌려주고 너 앞으로 들어가라. 아, 발견했어요.
어,
아, 네.
발견했어요.
자, 그래도 지금 이거 아!
발견했어요. 발견했어요.
아!
마음이 급할 수밖에
그런데
캐치의 수류탄 야차.
없어요. 네. 자, 나오면 언더 왼쪽.
에도 뒤통수. 에도. 아, 잡혔습니다.
아! 자, 티원 입장에서는 천천히 해도 돼요.
네.
천천히.
네.
그래도 지금 삼 대 삼이거든요.
자, 어쨌든 포지션은 일자거든요. 수류탄 같은 거 없고 그냥
자, 에도 에도.
자,
인파이팅!
그렇습니다.
에더가 중요해요. 에더 중요하고 아!
아, 카드 누웠어요.
아, 이렇게 되면 선택할 수 있는 폭이 너무 많이 줄어들어요.
삼 대 이, 삼 대 이.
다나와 디피지 날려버리면서
아!
아!
디피지 다나와!
디피지 다나와 십이 킬 치킨을 기록합니다. 첫 번째 매치 미라마에서 시작하겠습니다. 자, 두 대 엘카 두 대, 세 대 맞았고, 와우.
오! 아. 글쎄요.
자, 킨치, 와, 랭이
어? 오!
갚아줬네요.
잡아냅니다.
갚아줬어요.
네.
네.
네. 어,
아,
아, 하지만
그러나
그런데
백업샷.
그러나 네.
복수의 복수다!
래쉬. 자, 주원이 다시 한번 수류탄 던집니다.
아, 그리핀 블랙
와!
와!
빠른 탈락.
자, 그리고 엔엔이 투탭을 확kill 시켰습니다.
그렇습니다.
네.
슈박, 슈박 뒤를 쫓는데요.
자, 엘리먼트 미스틱 과감해요!
자, 건물 안으로 들어와서 두, 와, 와우, 팔라스.
과감해요! 아! 야. 네, 좋아요.
아, 결국 아더가 방을 뺐습니다.
그렇습니다.
아,
외곽 쪽 전투죠.
그렇죠.
아, 봉도 복수에 당했습니다.
자, 그리핀 레드도 할 수 있다는 거 보여줘야죠.
그리고 킹스로드가 걸어오는데요. 어, 예.
이 싸움 길어지게 되면
아, 킹소드 골드버프!
네, 어. 아이,
골드버프!
아, 요런
어, 아, 아니,
아!
모습!
깜짝, 어, 예, 예.
아! 근데 김곤이와 보이시가 같이 있어요. 이 대 일, 이 대 일입니다.
어,
자, 고개를 같이 내미는 건 에이피케이의 전통. 자, 여기서 아!
아!
어, 전멸 직전까지 갑니다.
자, 그리고 크랭크의 수류탄. 아, 레클로크 완전히 확kill.
어, 보이시, 와.
와! 알파카, 알파카 크랭크를, 크랭크를 잡아냅니다.
그러나,
아, 고승찬이
음.
네.
복수해줬습니다. 오! 비노 기절.
어?
자, 역시 벽돌 공장이에요.
네.
오지엔에투스 에이스 전멸했고요.
야!
와, 메탈!
자, 이거 킬 로그 올라왔으면 라베가도 생각해야죠.
와.
오피게이밍 레인저스가 벌써 이만큼 치고 왔어 하면서.
자, 자, 그리고 이제 피오밖에 안 남았습니다. 젠지는. 자, 몸 일으킨 피오입니다. 한 명이라도 데려갈지.
자, 피오!
자, 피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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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오!
피오가!
아!
아! 디지구팔 기절.
예.
테메리아 백업이 좋았죠?
네.
네, 어우, 좋았는데요?
우선 보고 아, 키켄이!
자, 그리고 언더. 아, 언더 기절.
예.
자, 점프 샷 하지만 막내에게
아, 그런데
다시?
당하나요?
예, 다시.
백업 좋아요.
와.
와, 오피게이밍 레인저스 칠 위로 탈락입니다.
스타일 선수 아까 전에 오른, 왼쪽에 아무도 없다 써라. 차량 써서 각 벌려.
아, 막내 기절.
아, 키라브이가 또 쏘는 것도.
네, 각
어, 예.
오, 근데 아,
벌린 거 토대로.
<laughs> Kill steal!
킬은 엔엔이 가져왔습니다.
Kill steal!
네, 이 선, 이 선택이 지금 점수 일 점 이 점.
아, 예.
와, 엔엔 주원까지.
좋아요.
와.
와!
하이가 저기가 잘 안 보이나 보네요.
네, 네.
아, 봤어요. 자, 여기서 세.
아!
아! 자, 쪽에서 엔엔. 아, 엔엔.
아!
아.
자, 현재 한 명 기절, 두 명 생존.
자, 옥죄고 있어요.
접근해 들어오는데요.
키라브이.
굳히기죠?
아! 아프리카 프릭스 페이탈!
아프리카 프릭스 페이탈!
자, 미라마에서 확실히 첫 번째 매치 점수 많이 가져가는 페이탈입니다. 네 번째 매치 준비 끝났습니다. 에란겔에서 펼쳐집니다. 함께 만나보시죠. 잠시 후에 <laughs> 밀리터리 베이스 가나요?
오 초 남았습니다.
월드 클래스 지금 가 있거든요. 아! 아, 견제 심합니다. 그 와중에 스피어가 레이지를 에스알로 기절.
아, 레스.
야! 자, 그래도 어렵게 오긴 왔습니다.
자, 근데 여기가 끝이
와, 오정재.
아, 근데
아니죠.
네.
네, 버틸 수 있는 공간이 없거든요,
예.
네.
거의.
자, 그리고 스페로까지 마무리를 짓기 위해.
음.
네. 알에스는 너무 힘드네요.
네.
네. 변수도 좀 좋게 만들어졌거든요.
아, 킨치.
아, 근데 얼마나 돌아왔는데 이걸 또 한번.
네.
페이탈 쪽에 걸리는 게 맞고요.
아, 우와, 지금
우와!
어?
잠복했던 콜드버프를 잡았어요.
네.
자, 물론 반격이 좋았죠. 백업이 있었어요.
네. 자, 랭이 큐레이트와의 대결, 큐레이트가 승리합니다.
아, 스르륵 쉬는 것도 괜찮을 것 같은데요.
네. 음, 네.
월드 클래스.
자, 그리고 네.
아, 좋아요.
음. 어, 이 구도가 예.
아,
오!
오!
지지구팔!
<laughs> 자, 누워 있거든요.
발소리 들었고.
누워 있거든요.
자, 킨치.
누워 있거든요.
자, 좋아요!
와, 킨치!
자기장 맞아가면서 희생하는 플레이 좋은데,
와, 예. 와.
그렇습니다.
근데 데미지가 너무 아프잖아요.
아픕니다, 아픕니다.
아!
에이치피 이십이.
여기서!
와!
아! 킬을 어떻게든.
아, 그런데 그 킨치는 아, 근데 자기장 사했네요.
와. 수류탄 활용해서 한 명이라도 기절시켰으면은 올라가야 될 것 같은데요.
자, 그리고
어, 그리고 그리고
그렇습니다.
보이씨와 김곤이 서로 교환했습니다.
자, 여기서
삼 대 일.
어, 그런데
오, 막내, 막내! 와,
이브이지!
이브이지!
이브이제이 언더!
이브이지!
그런데 흑구가 흑구가 특급 소방수!
아, 흑구가 마무리 짓습니다.
아! 특급 소방수!
블랙나인!
한 명을 잃었지만 그래도 세 명 생존입니다.
네.
에이피케이 프린스.
그리고 그리핀 레드와 엠브이피가 싸우는 걸 알고
여기서 격 페이탈이 그물을 펼칩니다.
네.
그렇습니다.
이거 들어갈 것 같은데요?
길리 슈트 입고 있는 스타일.
스타일!
위치 괜찮은데요?
스타일! 수류탄!
자, 수류탄!
오?
큐리오스!
어!
오!
근데 엔엘 수류탄에 맞고 기절.
어, 예.
어차피 어차피 체력 고갈됐으니까 이거 집중하고 있습니다.
네.
어쨌든 빠르게 정리를 못했기 때문에 이런 상황이 됐는데 메랄드 혼자 살아남았고.
와, 섀도우! 그렇습니다.
와.
자,
아더가 도로 넘어왔어요.
오,
잡아먹으려고 넘어왔어요.
그렇죠.
애쉬.
넘어왔어요.
네. 수류탄
자, 남
자, 넘어왔어요.
다시 하나 떨어지죠?
여기서 빠르게 정리하고.
아, 스타일!
와! 스타일!
삼 대 삼 대 일입니다. 삼 대 삼 대 삼입니다.
네.
아, 근데 천금 같은 게
아!
와.
있는데.
아!
각개격파 시키겠다라는 생각이거든요?
네,
그렇습니다.
이거 아더 전력 약화된 거 아니까 한번 승부수를 띄우는 거예요?
스타일 삼.
자, 그러자, 그러자, 그러자!
스타일 그로자! 아, 스타일 그로자!
그리고 잡아냈어요.
그로자! 예, 그로자의 길리 슈트.
자, 급격하게 무너지는데요.
그렇습니다.
네, 와, 이거 페이탈!
자, 세 명이서 고개 내밀면서 같이 해보려고 하고 있는데 아더는
자, 블랙나인.
와, 이거 오른쪽으로 크게 계속 돌면서 하나씩 끊어먹으려고 하고 있어요.
또!
그렇습니다.
와.
자, 김곤이.
자, 나무 뒤에.
자, 김곤이.
오, 라부 기절, 라부 기절!
오! 오! 그런데!
그리고 섀도우.
와, 예.
아!
아, 섀도우와 김곤이를 기절시킵니다.
오!
자, 살릴 수 있는 여유는 페이탈에게 있고.
자, 그리고 아, 스타일이 결국 블랙나인을 마무리
그로자.
아!
짓습니다.
그로자!
그로자.
사배율 그로자!
자, 아, 봤어요, 봤어요!
사배율 그로자! 그로자 사배율! 아프리카 프릭스 페이탈!
아프리카 프릭스 페이탈! 오늘 두 번째 치킨을 가져가는 페이탈입니다.